이건 다 산 것 같아.
이거 근데 어떻게
건전지를 넣어야지, 이제.
아, 건전지를 넣어야 되나? Thank you.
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. 가격대도.
건전지 넣어봐.
이거를,
미싱 공장 해도 되겠네.
아니, 집에서 쓰는 거야, 이게.
나 이런 것도 처음 봐.
나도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, 이건 헌 거라, 지금.
근데 이게 이름이 뭐?
드륵이.
어떤 거?
드륵, 드륵.
드륵?
드륵, 드륵, 드륵 박는다고.
아, 드륵드륵.
아, <laughs> 그래서,
근데 이게 미싱이라는 거잖아.
그, 미싱이 된다고 해서 드륵드륵 박는다고 드륵이에요, 이름이.
아, 야, 세상 좋네.
이게 중국제인데,
오, 중국.
지금 테스트를 일단 올려갖고, 올려놓고, 지금 테스트를 해본 것 같아요.
꼬맨 건 누가 꼬맸어, 이거?
그래갖고,
어, 깜짝이야.
막 되잖아. 자동으로 막 빠져나오잖아, 지금.
오, 내 옷도 좀 꼬매줘.
<laughs> 겁나게 빨라. 이걸로.
손도 주면 되겠네.
아, 목조심 할 거 없어. 하나 안 나오면 되는 거야. 그래갖고, 이거 딱 넣은 다음에, 지가 자동으로 밀려나가잖아.
음,
여기 되면서. 아,
꼬매지기는 꼬매진 거야?
그렇지.
어, 미싱 공장이에 또.
또 올려놓고. 야,
아, 바늘이 안 빠졌어.
아, 올리면 돼. 올려.